우리가 지금 읽은 시편 5편의 말씀도 다윗이 기록한 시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를 간구하고 있고, 그러면서 또한 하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것에 대해서 확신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극한 상황에 놓여 있을 때 하나님을 향해서 때로는 절규하기도 하죠. 그러나 그 절규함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불신 속에서 하는 절규가 아니라 그 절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이 끝내는 회복시키시고 끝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에 대한 분명한 믿음 가운데 절규하는 목소리일 때도 많이 있는 겁니다. 지금 다윗의 절규가 그렇습니다. 너무나 큰 절망과 힘든 고통 중에 있는데 그래서 절규합니다. 근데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나의 절규를 들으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지금 부르짖고 있는 것이죠. 그런 다윗의 모습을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데, 오늘 시편 5편은 총 12절로 이루어져 있고 전반부는 1절부터 3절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의 응답을 간구하면서 삼중적으로 호소하고 있는 거죠. 절규하고 있는 내용을 담고 있고, 중반부는 4절부터 7절인데 악한 자들에게서 하나님의 공의가 세워지기를 간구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으며, 후반부는 8절부터 12절입니다. 악인에 대해서 심판을 호소하면서 의인에 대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신뢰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런 어떤 구성을 갖고 있는 시편 5편을 좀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1절부터 3절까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절부터 3절 시작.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셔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1절부터 3절의 내용은 다 여호와여 하면서 부르짖고 있습니다. 특별히 1절을 먼저 보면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어떻게 해요? 헤아려 주소서. 나의 심정을 좀 헤아려 주시옵소서. 사람한테는 말할 수 없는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와서 내가 온 마음을 다하여 쏟아내고 있사오니 하나님 나의 음성에 좀 귀를 기울여 주시고 나의 심정을 좀 헤아려 주십시오. 얼마나 지금 애끓는 심정인지 이 구절에 나의 심정을 좀 헤아려 달라는 이 구절에 그 애끓는 다윗의 마음이 담겨 있고 또 얼마나 또 큰 고통 중에 지금 놓여 있는 것인가라고 하는 것에 대한 모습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2절은 또 이렇게 하나님을 부릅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어떻게 들으소서. 내가 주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한 번의 절규인데 이번에는 나의 왕, 나의 하나님 이렇게 부릅니다. 다윗은 지금 이스라엘의 왕이에요. 그러면서 다윗이 지금 선언하듯이 부르짖는 것은 뭐냐면, 나는 지금 이스라엘의 왕이지만 나의 이 왕권을, 나의 이 왕위를 내신 분은 바로 하나님 당신입니다. 그러니 내가 왕이지만 나는 나의 문제 하나 내가 스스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나의 왕 되신 하나님이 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만 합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참 다윗의 어떻게 보면 참 멋진 부분이에요. 그 권세를 누리는데, 그 권세를 행하는데, 부리는데 급급한 것이 아니라 내 권세 위에 누가 있는지를 아는 신앙. 오늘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 같습니다. 나를 내신 이가 누군지, 나를 만드신 이가 누군지, 나를 이끌고 가고 계시는 이가 누군지, 나를 결국 세우실 이가 누군지 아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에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3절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다윗은 말합니다. 아침에 내가 주님을 구합니다. 여기서 이 아침은 이른 아침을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새벽녘과 같은 시간대죠. 왜 다윗은 하필 이 이른 아침에 하나님께 간구한다라고 말을 했을까요? 구약적인 배경하에서 보면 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어떤 역사를 일으키실 때, 어떤 능력을 베푸실 때 주로 어느 시간대에 능력을 베푸셨냐면 새벽 시간대에 많은 능력을 행하셨었습니다. 출애굽기 14장 24절에 보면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애굽 군대를 어지럽게 하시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홍해 앞에선 이스라엘 백성들을 추격해오는 애굽 군대입니다. 근데 그들의 그 걸음을 어지럽게 혼란스럽게 막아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능력을 행하셨는데 그 능력이 언제 일어났어요? 새벽녘에 일어났어요. 여호수아 6장 15절을 보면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7번 도니 그 성을 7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여리고 성을과의 전쟁 때 하나님이 6일 동안 한 바퀴씩 돌게 하시고 마지막 일곱 번째 날은 7바퀴를 돌게 하셨는데 그날 새벽에 일찍이 돌게 하셨어요. 새벽에 일찍이. 그리고 나서 나팔을 불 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사람은 손도 대지 않은데 하나님이 그 성을 무너뜨리시죠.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을 위한 첫 번째 전쟁에서 하나님이 새벽녘에 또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제사장들은 이른 아침에, 매일 이른 아침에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제사를 드렸습니다. 시편 46편 5절에 보면 시편 기자는 또 이렇게도 고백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하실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이렇게 고대 이스라엘에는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은 주로 새벽녘에 일어나는 그런 이미지가 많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다윗은 이러한 고대의 사상들, 이러한 정서를 가지고 자기가 고통 중에 있을 때 나를 도우실 이는 하나님밖에 없음을 신뢰하면서 나를 도우실 하나님 앞에 그 능력을 늘 새벽녘에 이끄셨던 하나님 바라보면서 새벽녘에 일찌감치 하나님 앞에 나와 자고 깬 거죠. 절망 중이지만 자고 깨서 새벽녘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왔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힘이고 이것이 다윗이 갖고 있던 힘이겠지요. 절망 중에도 자고 깰 수 있었던 힘. 우리가 시편 3편과 4편에서도 계속해서 살펴봤지만 다윗은 그 하나님을 만나니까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인생의 굴곡진 인생 속에서 만났기 때문에 절망 중에라도 나의 하나님 날 지키신다, 이걸 알기 때문에 절망 중에 근심으로 얼룩져 잠 못 이루는 밤을 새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더 편한 잠을 자고 또 깨어 오늘 본문에서는 일찌감치 새벽녘에 하나님 앞에 나와 뭐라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시간입니다. 여러분들의 새벽 시간은 언제입니까? 하나님 앞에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쏟아놓는 그 시간은 언제입니까? 꼭 시간적으로 새벽이 아니더라도, 꼭 장소적으로 교회 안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늘 나의 마음을 아뢰기 위해 내가 따로 시간을 좀 빼놓은 그 새벽은 언제인지 우리가 늘 또 오늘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동안 좀 잊어버리셨다면 나의 새벽 시간, 내가 하나님과 좀 차분하게 내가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좀 아뢰 그 구별된 시간, 그 시간을 좀 만들어 다윗처럼 나를 도우시리 하나님, 나의 왕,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 좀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만드셔서 다윗처럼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의 고백들을 좀 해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4절부터 7절까지 이제 두 번째 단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절부터 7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자, 이 두 번째 단락을 보면 다윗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해요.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악에 대해, 악한 것에 대해 어떻게 반응하시는가에 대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뭘 말합니까? 주는 죄악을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여러분, 이거는 진리죠. 예, 이거는 상황에 따라 바뀌는 내용이 아니에요. 절대적인 진리예요. 주는 죄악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악이 주님과 함께 머물 수 없는 거예요. 또 하나의 진리는 뭐예요? 오만한 자들이 주님의 목전에 서지 못해요. 주님은 모든 행악자를 뭐예요? 미워하셔요. 미워하실 때 미워하시는 방법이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약간 다른 방법을 사용하실 뿐이지 하나님은 행악자를 미워하십니다. 이것도 진리입니다. 또 하나의 진리, 6절에 보면 거짓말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시는 분입니다. 궁극적으로 멸망시키는 분이에요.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을 향하여 어떠한 반응을 보이는가에 대한 상대적 진리가 아닌 절대적 진리. 자, 그런데 다윗은요, 하나님이 이러한 악한 자들에게 이렇게 반응하시는 분입니다. 진리를 드러내 놓고 나서 7절에 이렇게 말해요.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지금 다윗의 절망적인 상황이, 힘겹고 고통스러운 상황이 해결된 게 아니에요. 여전히 대적자들에 대한 횡포가 있고 대적자들에 대한 나를 향한 아주 그 창과 같은 그 아픈 말들이 있고 여러 대적하는 행위들이 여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고백하는 거예요. 그 악한 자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분명하게 공의를 세우실 테니. 이제 중요해요. 나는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그들과 똑같이 되로주고 이는 이 눈에는 눈 이런 식으로 복수하듯이 그들에게 똑같이 반응해야 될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반응하실 것을 믿고 나는 어떻게 하겠는가, 이걸 말하는 거예요. 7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한 번 더 시작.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지금까지 경험해 왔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악한 자들이 나를 공격할 때 내가 똑같이 반응하지 않고 그들에게 공의로 반응하실 것은 하나님이시다는 것을 분명히 드러내고 믿은 다음에 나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겠다는 거죠. 나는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하겠다는 거죠. 이게 성도의 다름입니다. 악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내게 닥쳤을 때 그것이 불평으로 원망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이 그 일들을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나는 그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아뢰고 그 하나님이 가장 좋은 방법과 가장 좋은 모습으로 그 모든 것을 해결하며 하나님의 공의를 결국 세워주실 것을 믿음으로 나는 오히려 평안히 예배할 수 있는 힘. 그 힘은 머리로 이해하는 것으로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흔적 속에 이런 경험들이 충분히 쌓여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예전보다는 조금 성숙한 자신의 모습을 좀 보시지 않나요? 똑같은 상황 속에서 조금은 의연하게 대처하고 있는 나를 발견하고 계시지 않은가요? 아직 멀었어요 라고 겸손히 말하시겠지만 우리가 또 한 해 뒤에 지나가면 또 지금보다는 좀 더 그런 상황들 속에 믿음으로 의연하게 대처하고 있는 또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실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도 그냥 되지 않았습니다. 그 인생에 수없이 우리가 겪는 굴곡진 인생보다 다윗은 훨씬 더 굴곡진 인생을 살아왔어요. 그 흔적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정말 멋진 모습을 가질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시고 신앙적인 바른 행위, 그것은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바른 지식에서부터 비롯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과 우리의 굴곡진 인생 속에서 나는 이런 하나님이다, 나는 너에게 이런 하나님이다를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실 때 그 하나님을 정말 나의 마음속에 진리로 모시는, 진리로 나의 심비에 새겨넣는 이 작업이 필요한 거예요.
그저 아, 이랬었구나 하고 스쳐 지나가듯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 성경에서 이런 하나님을 알았고 나의 삶의 경험을 통해서 나는 이런 하나님을 붙잡아 왔어. 그 하나님이 오늘도, 그리고 그 하나님이 언제도요? 내일도 주님이 나를 부르실 그때까지 지금처럼 나와 함께 하실 것을 내가 믿어. 이 신뢰를 가지고 가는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신앙이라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부분을 보겠습니다. 8절부터 12절 함께 읽어내려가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8절에서 다윗은 말합니다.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주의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 곧게 하소서. 이 말을 조금 쉽게 풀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여호와여 나의 원수들로 말미암아, 이 말은요, 좀 원문에 가깝게 이 부분을 좀 풀어드리면, 나의 원수들이 지금 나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의미예요. 원수들이 나를 보고 있어요. 그들이 나를 고통스럽게 하고 나를 무시하고 나를 업신여기며 어떻게 반응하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도우시는가를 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악한 자가 나를 보고 있으니 하나님, 내가 주의 길에서 어리석게 떠나거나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내 혈기로 반응하거나 이러지 않도록 나를 어떻게 해달라고요? 내 마음과 뜻과 생각을 붙잡아 달라고요. 이게 바로 다윗의 기도인 거예요. 우욱해 올라올 때, 순간순간 나의 혈기가 툭툭 튀어나오고 싶을 때, 그때 믿음의 백성들은 어떻게 하라고요? 악인이 나를 보고 있으니 그들에게, 그 악인에게 또 똑같이 악한 혈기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공의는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표정으로, 눈빛으로, 행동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이걸 하는 거예요. 정말 힘든 내용이죠.
정말 힘든 내용이죠. 그것이 바로 8절의 내용입니다. 근데 9절 말합니다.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여러분, 입, 심중, 목구멍, 혀. 근데 이것들 중에 어느 것 하나 제대로 된 게 있대요, 없대요? 없대요. 결국 이 얘기는 뭐냐면 악이 가지고 있는 본질이 뭐냐 이거예요. 악이 가지고 있는 본질. 선한 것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믿을 만한 구석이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들은 입만 열면 믿음의 백성들을 뭐하기 위해? 대적하기 위해. 그런 목적으로 입을 여는 거예요. 세상 사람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사단이 그들을 써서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괴롭게 고통스럽게 만들 때 그 악한 사단은 이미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작정하고 그런 영혼들을 사용하시는 거기 때문에 그들에게 사실은 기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이 바뀌겠지 이것이 아니라 그들을 바라보는 내 생각이 바뀌고 그들을 대하는 내 입술이 바뀌고, 그래서 그들을 향한 공의는 하나님이 해주시고 세워주시고 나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녀다운 반응을 그에게 보임으로 오히려 그들이 우리를 통해서 누굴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이것이 지금 다윗이 고백하는 거예요. 그들의 입은 열린 무덤 같아요. 그러니 아예 기대를 말고 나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10절 보시죠. 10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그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들을 심판해 달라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이 지금 그들을 심판해 달라고 할 때 그것은 내가 억울하니 복수해 주세요 이 얘기가 아니라 그들이 결국은 하나님을 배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하나님의 공의를 세워 주십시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단순한 복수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뭐예요? 그들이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이 얘기를 하죠. 이건 사실은 진리예요. 악한 자들은요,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진 자들이에요. 그리고 넘어질 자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악한 꾀로 인하여 잠시 득세하는 것을 우리는 부러워하지 않아야 합니다. 오히려 그들을 불쌍히 여겨야 돼요. 너는 그 꾀에 네가 넘어진다. 왜 그걸 모르니? 지금 좀 득세하여 뭔가 하는 것 같고 뭔가 높아진 것 같지만 그로 인해 네가 하나님을 못 만나고 있으니 너는 참 네 꾀에 네가 빠진 것과 같다. 이런 긍휼한 마음이 사실은 있어야 돼요. 예, 악인의 득세를 부러워하지 마십시다.
다윗의 성숙함을 우리가 또 엿볼 수 있습니다. 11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시작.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다윗은 11절에서 말해요. 다윗은 하나님께 나오는 자에 대해서 다 보호해 주십시오, 이 얘기를 합니다. 또한 하나님께로 나온 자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심에 대해서 신뢰하라. 그리고 기뻐해라. 그리고 즐거워해라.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신뢰해야 돼요. 그 신뢰함이 내 안에 믿음으로 자리 잡고 있지 않으면 우리는 기뻐할 수 없고 즐거워할 수 없겠죠. 그러니까 그 나를 지키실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나님 지켜주십시오. 저들이 알도록. 하나님 보호해 주십시오. 저들이 알도록. 그리고 저들이 마음에 하나님의 지키심과 보호하심을 깨닫게 되었다면 이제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즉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들에게도 말하는 거예요. 기뻐해라, 즐거워해라. 하나님의 끝내는 지켜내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다. 여러분, 우리가 이 기쁨, 이 즐거움을 누리기 위해서는요, 아주 쉬운 방법이 하나 있어요. 너무나 쉬워서 너무나 어려울지도 모르겠어요. 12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12절 시작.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아멘. 자, 이 12절을 다윗은 자신의 시의 결론으로 잡았습니다. 이 결론은 뭐냐면 앞에서 악인에 대해서 하나님 반응하시는 것도 불변의 진리라고 말씀드렸어요. 오늘 의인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 어떠한가에 대해서 12절에 기록한 내용도 상황에 따라 변하는 내용이 아니라 불변의 진리입니다. 무슨 말씀 이해되십니까? 내 삶에 순간순간 일어나는 어떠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라도 우리가 일단 놓치지 말고 먼저 붙잡아야 될 내용이 뭐냐면, 여호와는, 우리 하나님은 의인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시고 우리 하나님은 의인에게 방패와 같이 지키시는 분이며 은혜로 우리를 호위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실수로 우리를 떨어뜨리시는 분이 아니고 일부러 우리를 악한 곳에 던져두시는 분이 아니세요. 이것이 일단 불변의 진리란 말이에요. 이런 하나님이 아직 나를 고통 중에 놔두시고 있다면 그것은 뭐예요? 이유가 있는 거죠.
우리는 그 생각을 먼저 해야 돼요. 먼저. 근데 이 생각들을 자꾸 늦게 하죠. 늦게 하죠. 늦게 하는 이유는 뭐예요? 아직 덜 성숙해졌기 때문에. 아직도 굴곡진 인생 속에서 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아가야 하는 때인 거예요. 그 하나님을 더 빨리, 더 깊이 만나고 알게 되어 우리 마음에 새겨두면 이제 어떤 상황이 내 인생 가운데 놓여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그래, 의인에게 복 주시는 분이지. 그래, 의인을 지켜내시는 방패와 같은 분이지. 늘 은혜로 나를 호위하시는 그런 분이시지. 내가 걱정할 게 뭐 있는가? 나를 대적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시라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는데 내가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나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주의 전에 나가 기도하자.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예배하자. 그 하나님으로 인해 내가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갖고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갖고 오히려 근심에 매어 잠 못 드는 자가 아니라 주님 때문에 그런 환경 속에서도 잠이 들고 깨서 이 새벽에 하나님을 만나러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돼보자. 스스로 계속 뭐 하는 거예요? 격려하고 용기 주며 정말 그런 성도가 되려고 몸부림쳐야 되는 것이에요. 오늘 시편 5편을 통해서 배워야 될, 우리가 다윗에게 배워야 될 내용은 바로 이것인 겁니다. 이 믿음을 소유하는 애씀을 갖고 정말로 믿음 있는 성도, 하나님 앞에 늘 나아가는 성도, 이 불변의 진리를 붙잡고 살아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